자, 국민의힘은 어제 표결에 앞서서 해임 건의안 상정 자체에 항의를 하면서 전원 퇴장했습니다. 그런데요, 이때 국민의힘 의원들뿐만 아니라 정의당 의원들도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정의당은 박진 외교부 장관 해임 건의안 표결에 참여하지 않겠습니다. 외교 참사의 직접적인 책임은 대통령실에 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실 안보실장과 1차장에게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외교부 장관의 해임을 건의하는 것은 마치 동화책 왕자와 매맞는 아이의 재현과 같습니다. 해임 건의안이 통과된다고 해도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번 표결은 국회뿐만 아니라 정치 그 자체를 올스톱시키는 나쁜 촌극으로 끝나게 될 것입니다.
자, 이 논평이 나오고 많은 분들이 공감을 좀 했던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정의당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영국에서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왕자 대신, 잘못은 왕자가 있는데 왕자 대신 매맞는 아이가 있었는데 이걸 휘핑보이라고 했다고 하죠. 그러면서 이게 뭐 박진 장관이 지금 잘못한 게 뭐 있냐. 근데 왜 박진 장관에게 이 해임 건의안을 통과시킨 거냐. 이 말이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이게 많은 분들이 여기 공감했거든요, 사실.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 정의당의 이야기는 그보다 더 앞선 의미로 해석한다면 대통령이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결자 해제해야 된다라는 게 일원칙이죠. 그런데 왜 박진 장관에게 이제 이렇게 하느냐라는 얘기인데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대통령도 이 부분에 대해서 묵묵부답, 결자 해제할 생각이 전혀 없으시고 그리고 외교안보 라인에 대해서 경질할 뜻도 전혀 없으시고 특히 김태효 1차장 같은 경우에는 한미정상회담, 한일정상회담 다 합의됐다라고 소위 다 그 사전에 막 설레발 외교 이런 모습 보이지 않았습니까? 결과적으로 성공한 거 없었고요. 그런 차원에서 정의당은 민주당과 어떤 의미에서 맥을 같이 합니다마는 민주당으로서는 제1야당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좀 더 정치적 압박을 통해서 국정 운영을 좀 올바로 가게 하려는 그런 의지의 표명이라고 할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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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정 의원님 말씀하셨는데 이 나쁜 촌극 얘기가 이제 정의당 논평에서 나왔어요.
네.
아까 휘핑보이하고 나쁜 촌극 이 말이 지금 또 많이들 관심을 가졌던 논평 가운데 하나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의당도 아닌 거예요. 민주당이 지금 이렇게 해임 건의안 통과시키는 게 결국은 그 박진 장관이 해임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는 거다.
네.
예, 결과론적으로 이건 그냥 연극에 불과한데 그 연극하는 게 정의당으로서는 맞지 않다. 왜 대통령한테 직접 하지 않냐. 지금 이런 의미인 거잖아요.
네.
그러면 물론 정의당 입장에 저는 100% 다 동의하지는 않지만 핵심은 딱 하나인 거죠.
네.
어차피 민주당도 그냥 쇼에 불과하다. 예, 이런 거기 때문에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정상적이고 상식적으로 가려면은요. 처음부터 그 불확실한 어떻게 보면 언론 보도, 험담이 아닌데 미국에 대한 험담이 아니었는데도 그 험담으로 몰고 가고 그거에 민주당이 또 앞장섰거든요.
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입장과 사과가 먼저 있어야 된다고 봐요. 근데 그걸 안 하고 엉뚱하게 지금 박진 장관한테 지금 향해서 또 칼을 들이댄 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결국 그 프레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그 흠집내기의 하나입니다.
네. 자, 국민의힘이 그래서 이에 대해서 맞대응을 했습니다. 오늘요, 김진표 국회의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제출한 건데요. 김진표 의장이 이른바 이 민주당의 윤석열 대통령 발목 잡기에 따라다니고 흔들린다. 즉 중립의 의무를 지키지 못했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오늘 김진표 국회의장 사퇴 촉구 결의안을 제출을 했습니다. 국회의장은 당적을 보유하지 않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특정 정파에 편중되지 말고 중립적인 위치에서 국회를 잘 이끌어 달라고 하는 취지인데, 어제 김진표 국회의장은 국민의힘과 협의도 제대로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의사일정 변경을 동의해 줌으로써 중립성에 대한 국회법의 취지를 정면으로 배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여야의 대치가 불똥이 사방팔방 엉칭 막 여기저기 튀는 느낌이에요. 지금 글쎄요, 또 국회의장한테 불똥이 튄 상황이 됐네요.
아니 이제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김진표 의장이 중립적인 사실 자리잖아요.
네.
그렇게 해주길 바라지만 김진표 의장은 민주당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중립을 또 지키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사퇴 촉구라니까요. 아무리 사퇴 촉구해도 김진표 의장이 사퇴하시겠습니까? 아마 사퇴할 거를 생각하고 사퇴 촉구 결의안을 통과시키지는 않을 거예요. 그것도 정치적 행위이죠.
네. 네.
왜냐하면 민주당이 어차피 그 해임되지 않을 걸 그냥 해임 건의안 통과시키는 것처럼 똑같이 거기에서 맞불을 놔주는 겁니다.
네. 자, 어찌됐든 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경우에는 뭐 해임 건의안 강제성이 없는 걸로 그냥 끝날 수도 있는데 그 다음에 민주당이 또 어떤 스텝을 준비하고 있을지도 이후에 관심사가 될 것 같습니다.